안녕하세요. 바로그린그린입니다. 저희 집에 이 산사나무를 누가 화분을 하나 버렸더라고요. 며칠 길거리에 이리 둥글 저리 둥글 하는 거를 갖다가 저희가 이렇게 심었더니 산사나무가 정자나무가 됐네요. 이거는 가죽나무고요. 저희 집에 가죽나무 많아요. 따라오세요, 봄에. 거름을 많이 했더니 이파리만 좋아지고 대추는 듬성듬성 약도 안 쳤답니다. 안 열을 것 같아서 나무만 무성하고요. 거름을 너무 많이 쳐가지고 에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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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휴. 이거는 빗자루병 걸려서 잘라내야 되는데 저희 집에 엄나무예요. 벌레가 다 먹었고요. 오가피나무도 있고요. 자두는 한 십여 년 됐는데 한 번도 못 따먹고 맨날 벌레가 먼저 먹고 나서 저는 먹을 새가 없고요. 저희 집에 짜구대나무예요. 심기만 하고 관리가 안 돼서 엄나무고요. 두릅나무고요. 가죽나무고요. <laughs> 벌레가 다 먹었어요. 엄나무예요. 풀이 너무 무성해서 옆집 아저씨가 예초기로 와서 다 한번 쳐주고 갔어요. <coughs> 아유, 나이가 먹으니까. 저희 병아리 깠어요. 다섯 마리요. 저희 집 담장에 무궁화 꽃이 피었답니다. 와, 오늘 많이 덥네요. 오늘 팔월 십오일 광복절. 부처꽃이 씨가 떨어져서 길가에도 피었어요.
이 능소화꽃이 예쁘지는 않은데 오래 피워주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햇빛이 엄청 따사롭네요. 모종으로 얻어다 심은 봉선화래요. 여기 꽃범의꼬리가 이렇게 무더기로 피니까 예쁘네요. 꽃범의 꼬리랍니다. 예쁘지요? 다시 이렇게 피워주네요. 다시 예쁘게 피네. 붉은 인동이. 작년에 심은 연은 뜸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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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름을 좀 줘야 되나 하죠. 내가 좋아하는 무궁화 꽃이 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웸스레드 목수국이에요. 삽목한 백장미 살았습니다. 약도 쳐야 되겠네. 벌레가 또 있네. 빨간 장미 너무 예뻐요. 계속 꽃대가 막 올라오네요. 그린 에키네시아 오래 피네요. 며칠 전에 약 쳤는데도 또 이렇게 벌러지가. 아이고 무서워. 밭에 오기도 싫어. 오늘 약 치라 그래야 되겠다. 와, 내가 좋아하는 도라지, 솔잎 도라지가 살아서 꽃이 폈어요. 이뻐 죽겠어요. 솔잎 도라지 고마워. 아직도 이렇게 에키네시아가 피어있네요. 라임라이트 꽃이 무거워서 이리 처지고 저리 처지고 이렇게 겹 에키네시아는 올해도 피어주네요. 노란 장미.
카메, 카메라만 들면 생각이 안 나는 거. 두 번째 피워주는데 이렇게 예뻐요. 예뻐요. 이렇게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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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가 반짝반짝 반짝반짝 보이나요? 여기를 보세요. 하나, 둘, 셋. 너무 예쁘죠? 많이 열면 더 예뻐요. 씨앗 파종한 검은 눈의 수잔이랍니다. 미국에서 씨앗을 사갖고 왔지요. 멀리서 보니까 그렁저렁 봐줄만은 하네요. 저희 집에 꽃밭이에요. 좀작살나무를 몰라서 항아리에다 심었더니 항아리는 깨져버리고 뿌리가 저렇게 나와서 분재가 됐지요. 좀작살 익어가면 예쁘겠지요. 근데 이렇게 커요. 좀작살나무가 엄청 크답니다. 이쪽 연밭에는 풀 좀 잘라내줘야 되겠네. 꽃도 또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꽃범의 꼬리가 이렇게 예쁘게 많이 폈네요. 왼수 같은 꽃범의 꼬리 뽑아내도 엄청 번져요. 꽃은 예쁜데 이 수국이 오래 피고 예뻐요. 이거는 근데 처지는 습성이 있어서 저렇게 매달아 놨어요. 매달아 놨어요. 이렇게 달맞이가 두 번째 피는 달맞이. 이쁘지요? 요, 요, 요. 또 예쁜 꽃범의 꼬리. 지금은 이게 꽃밭을 빛내주는 꽃범의 꼬리가 돼버렸네. 와우, 상사화가 또 나왔어요. 저게 먼저 나온 거고요. 여기 두 대가 나왔네요. 몇 년이 되니까 나오는구먼. 고마워, 상사화.
인동도 장마가 가고 나니까 다시 또 꽃이 막 피네요. 예쁘네요, 인동아. 저희 집에 그라스 이쁘지요. 배풍등도요. 지금 막 만개를 했습니다. 이렇게 예쁜 게 두 개랍니다. 예쁘지요? 배풍등 두 개예요. 참 예쁘게 오래 펴준 우리 플록스. 버들마 편초가 한몫해주네요. 이뻐요. 이상입니다.